2024년 5월 29일 오늘 새벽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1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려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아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최근 한 연예인이 음주 뺑소니 사고를 저질렀다는 이 소식이 인터넷과 각종 뉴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 가수는 성악가로서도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롯 가수로 전향해서 아주 성공했고 많은 팬을 보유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음주 뺑소니 사고를 일으킨 겁니다. 처음에는 이 가수의 매니저가 이 가수가 그날 입었던 옷을 입고 대신 경찰에 자수를 해서 자기가 사고를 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CCTV 영상이 나오면서 거짓임이 들통이 났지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소속사 대표가 매니저가 그렇게 거짓 자수한 건 자기가 시킨 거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또 했지요. 그런 와중에 이 사람이 예정되어 있던 콘서트를 강행하면서 진실은 언젠간 밝혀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결백을 주장했지만 이후에 계속해서 다른 증거들이 나오고 심지어 사고를 낸 후 또 음주를 하는 그런 영상들도 나오면서 이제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기가 음주 뺑소니를 했다고 자백하고 이제 경찰 조사를 받고 했죠. 이 가수가 한 행동을 보고 우리는 흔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라는 이 표현은 작은 손바닥으로 넓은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어리석은 행동. 그러니까 불리한 상황에서 임기응변식으로 대처하려는 모습을 비꼬는 그런 말이죠. 이 작은 손바닥이 어떻게 하늘을 가리겠습니까? 그냥 자기 얼굴 가까이 대고 하늘이 없다, 하늘이 다 가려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말하는 거죠.
우리는 이게 어리석은 행동임을 압니다. 그런데 막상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 급한 상황이 되면 우리도 모르게 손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이 어리석은 행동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들도 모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듯한 행동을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본 것처럼 지금 아합은 남유다 왕인 여호사밧과 함께 길르앗 라못을 빼앗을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던 여호사밧은 그냥 전쟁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좀 물읍시다 라고 아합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아합은 400명의 선지자를 모아서 그들에게 이 길르앗 라못을 칠지를 묻습니다. 400명의 선지자는 입을 모아서 하나님이 당신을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상하게 여호사밧은 그거에 만족하지 않고 다른 선지자가 없는지를 묻습니다. 여호사밧이 보기에도 이 400명의 선지자들이 미덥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찾은 선지자가 미가야 선지자입니다. 사실 아합 왕은 미가야 선지자를 잘 알고 있었지만 그가 늘 아합에 대해서 안 좋은 예언만 했기에 그를 가까이 하기 싫어했지요. 오늘 본문은 그 미가야가 아합과 여호사밧 앞에 와서 예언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여러 행태들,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선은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입니다. 그는 미가야에게 가서 당신도 다른 선지자들이 한 것처럼 좋은 내용으로 예언을 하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건 미가야의 앞날을 생각해서 한 충고일 수도 있고, 지금 아합 왕과 분위기가 좋으니 산통 깨지 말라는 부탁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에게 이런 식으로 예언하라고 예언의 내용을 정해주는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에 있어서도 자신이 원하는 결과만 보겠다는 하늘을, 아니 하나님을 자기 손바닥으로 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아합도 그렇습니다. 아합은 미가야가 탐탁치 않았습니다. 늘 자신에게 안 좋은 예언만 했기 때문이죠. 기분 나쁠 법도 합니다. 그러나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을 그저 이 미가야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어야 했지요. 무지한 자들의 특징은 현실을 왜곡하려 한다는 겁니다.
사실은 자기가 무지한데 정작 자신이 다 알고 있고 자신이 맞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것에서 벗어날 줄 모릅니다. 이런 사람만큼 가르치기 어려운 사람이 없습니다. 아합이 꼭 그렇습니다. 아합은 이미 이 전쟁에서 길르앗 라못을 점령해야 되겠다는 자신의 생각에 꽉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의 청에 어쩔 수 없이 선지자들을 불렀지만 답은 정해져 있었던 거죠. 마치 하나님에게 마음대로 쓴 청구서를 들이밀고서는 하나님 생각 중요하지 않으니 결제나 해주십시오, 이런 식입니다. 결국 미가야의 부정적인 예언을 들은 아합은 화를 내며 미가야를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는 모습입니다. 아합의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시드기야도 그렇습니다. 그는 미가야의 부정적인 예언을 듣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라고 화를 내면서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멸망의 도구로 쓰인다는 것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나 그는 자기 생각과 권력에 취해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고 있지요. 하지만 미가야는 그런 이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하늘의 상황을 설명해 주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합을 꾀어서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죽게 할지 하늘에서 물으십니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던 때에 한 영이 나와서 내가 거짓말한 영이 되어서 아합의 선지자들의 입에 거짓 예언을 넣어주겠다 합니다. 지금 일어나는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미가야가 아합에게 해석을 해준 거죠. 이건 누가 봐도 승리를 기대하고 있는 지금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것이었고 아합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예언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미가야는 그것에 개의치 않고 자신이 본 것만을 온전히 전합니다. 그것이 선지자가 해야 하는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보고 들은 것만 전해야 하고 말씀을 들은 자는 그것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 아합은 거짓에 의해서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미가야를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걸 올바로 분별하고 자신의 행동을 돌이킬 수 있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가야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않고 온전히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는 아합, 그것에 대비해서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본 미가야는 결국 감옥에 갇힙니다. 하지만 갇혀서도 하나님의 뜻에 대한 생각을 꺾지 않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지 우리를 늘 점검해야지요. 신앙생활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듣고 받아들이고 따를 수 있느냐, 이것의 싸움입니다. 햇볕이 강하다고 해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않고 햇볕이 내가 겹겹이 입고 있는 죄의 옷들을 벗겨내시도록 온전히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우리를 찌를 때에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내 상식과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한다는 세상의 방식을 내려놓을 때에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속에서 올바르게 분별될 것이며 우리는 온전히 그 뜻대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나님을 가리지 맙시다. 오늘 하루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허물과 죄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이 아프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얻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게 힘들다 해서 손바닥으로 하나님 가리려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과 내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신앙의 야성을 훈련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너 어디 있든지 충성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라. 나 어디 가든지 순종하리. 나 어디 있든지 충성하리. 주 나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리.
주님만 찬양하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라.